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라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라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강가로.
할렐루야. 우리 내 주의 강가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할렐루야. 우리 이 분 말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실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아멘.
어느 성경에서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고 어느 성경에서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은 무엇에 기준되어야 합니까? 성경의 언약이 기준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언약적인 믿음이라고 하죠. 믿음도 믿음, 믿음이지만 정신적이고 육신적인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이때 말하는 믿음은 확신, 언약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로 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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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삶 가운데서는 결단을 못해요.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윤리 도덕적인 어떤 기준보다 더 높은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기준이죠. 영적인 기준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실천하고 믿음으로 행동해야 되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믿음 생활 하고 있습니까? 과연 나는 어떤 믿음의 실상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배도 믿음의 실천이요, 기도도 믿음의 실천이요, 말씀을 듣는 것도 믿음의 실천이요, 전도 선교하는 것도 믿음의 실천이요, 찬송 교제하는 것도 믿음의 실천입니다. 가장 강력한 믿음의 실천은 바로 영적인 사실대로 믿고 결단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부수적인 윤리적인 거, 도덕적인 거 따라오는 거죠. 윤리 도덕적인 것이 최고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구원과 연결, 연결되어 있는 것은 언약적인 믿음, 열매와 연결되어 있는 것은 확신 속에서의 실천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성령의 음성을 누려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성령께서 불같이 바람같이 임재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성이 자라가야 되겠습니다. 기도 용사들의 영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가족, 가문, 지역 모든 민족과 현장을 놓고 우리 공동체를 놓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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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만 하나님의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능력 가운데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무한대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주의 성령이여 충만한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말씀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누리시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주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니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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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기도하시도록 성령이여 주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체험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좋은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무한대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능력 가운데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버지 깊은 영성과 하나님의 예배 운동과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 운동 기도 운동 전도 선교 찬송 교제 운동을 아버지 지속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은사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저쪽에 성령의 능력 체험하게 해주시고 말씀의 능력 체험하게 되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할렐루야. 말씀의 믿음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참여하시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말씀대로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말씀대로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흑암의 권세와 집에 파괴되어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충만히 나타나시도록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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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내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 충만하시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 말씀대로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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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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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시험에 충만한 하나님의 능력 체험하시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흑암의 권세 사탄 마귀 하는 예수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라. 성령의 불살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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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살라라. 주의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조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능력 가운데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찬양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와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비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을 누리기 원하나이다. 새 예루살렘성의 영광을 향하여 온전한 언약적 화신 속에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모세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환란 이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우리 함께 합심하여 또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민이 복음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백삼십칠 개국 현장이 복음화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모든 오대양 육대주 또한 다 다민족과 하나님의 제비 전도 종족 오천여미 전도 종족과 또 비행 청소년 장애우들 또 불우가정 아이들 소외계층의 모든 자들이 절대 현장 영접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우리 함께 차세대 복음화 운동과 엘리트 복음화 운동과 산업인 복음화 운동과 또한 전인 치유 문화 사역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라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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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바라메 샤라메 인도하여 주의 기도 없나라 샤바마라 샤바마라 샤저라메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 응답 누리게 해주시고 아버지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시아브라 센터가 고쳐지도록 성령이여 좋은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삶의 연장 고속 고속의 하나님의 영접운동 일어나게 해주시고 말씀운동 일어나게 해주시고 오대양 육대절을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빛이 아버지 만나주라면서 다민족들에게 복음에서 여되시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비청소년들에게 장애인들과 하나님의 문화아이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비청소년들 하나님의 장애인들 하나님의 문화아이들과 하나님의 소외계층의 아버지 모든 자들이 절대 현장 영접 제자들이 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복음 영접 회복되어지게 해주시고 현장 교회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영적 예배 시스템이 고초화되시도록 역사하셔서 국내외 열하시 모든 현장 성결 현실화되게 해주시고 지교회 재정성이 아버지 백조 예배하시어 담당자와 살들으셔 성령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재교회 재생사 운동 일어나시도록 성령이여 좋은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르말레 선교 이야기 고쳐되시도록 성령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샤레 샤베레 샤보다 샤바레 샤레 샤레 샤보고하고 아버지 샤레 샤레 샤베레 샤베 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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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샤보고라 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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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게 아버지 샤레 서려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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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열방 선교사와 도와주시며 전해주시어 성령을 받게 해주시고 버리셔 첫째 부활자가 되게 해주시고 변화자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중요한 시험의 가운데 주님을 종말이 임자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성령 종의 저주에서 저주에서 교회 개혁을 주시옵소서. 성령을 좋아해서 아버지 세계를 방문하실 성령이여 정말 아버지 노래가 없나이다. 아버지 우리를 주님에서 주님에서 병들이라 아버지 우리를 서려서 주님에서 열방도에서 돌아오셔서 성령이여 좋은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외부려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잠복을 접하시도록 성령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손에 세월 아버지 영접의 저희들의 아버지 때문에 문제만 성령이여 정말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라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주의 사랑이 알고 주문하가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모든 인생들이 아버지 성령이여 정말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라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주의 사랑이 알고 주문하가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모든 인생들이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이 불러지는 아버지 근본 문제 두게 하시는 원하시고 감사를 사랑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셔서 저자목에 하나님의 비밀을 절대 들어서 아버지 성령의 영접을 들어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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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은혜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말씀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 드리시는 성령의 아버지 되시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시고 기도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옵시고 기도합나이다. 아바라바 설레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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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아버지 조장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시말 예수의 올라가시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라 말씀 믿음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라 주옵소서. 기도하라 말씀 무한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게 주시옵소서. 전도 속에 들어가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속에 들어가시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말씀 믿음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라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 운동의 비밀 속에 들어가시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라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라 주시옵소서. 저쪽에 성령의 능력 시험하는 인생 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오직 성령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너희 안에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내게 구하라, 나를 찾으라 영원히. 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너희 안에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나를 부르라, 나를 믿으라 영원히. 힘도 아니 능력도 아니 오직 나의 신으로, 오직 나의 성령으로만 힘도 아닌 능력도 아닌 오직 나의 신으로, 오직 나의 성령으로 할 수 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으로 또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후대들이 복음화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그리고 우리 모든 현장 속에 전도, 선교, 사회기업, 문화기업, 복지기업 운동이 일어나게 해주시라고, 또다시 모든 현장마다 말씀, 운동 또는 마가의 다락방 영성 운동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팀사역, 현장 운동이 펼쳐지고, 미션홈 제자 운동이 펼쳐지고, 전문사역, 일터 예배 운동이 펼쳐지고, 지교회 재생산 운동이 펼쳐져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성령의 인도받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는 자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하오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참 복음을 하시어 증거하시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참 제자 세우는 예수를 찬란하게 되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말씀 하나님의 영화 사도와 종이로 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살베시네 살베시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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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예배 영이라 일어나시도록 선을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연하시어 삶이 하나님의 삶이 충만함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실된 계시고 회복되어져서 아버지 전인적인 영역들이 일어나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세계 정인 말씀에서 예수 무한정 영광 아버지 제자 운동이 일어나시도록 역사해 주시오니 아버지 순교로 전하면서 선교목에 일어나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만나는 모든 것이 자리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 되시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스라엘 가라메 샤베스라엘 가라메 셔 예수의 창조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서로 역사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노래 세배들하면서 라면서 가라면서 가라면서 세계월에서 복음 전파 운동 아버지 예배 운동과 말씀 운동 동의하시게 예수의 일어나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보레 세배라 저저레 세샤 용야에서 어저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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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대인들에게 증거되어 하면서 결합에서 회복되어서 예수의 역사해 좋으니 아버지 세보레 민전에 말아주시라면서 정말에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배 응답을 받으라고 하고 사탄 마귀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샬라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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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베서 레베서 여자라 전에서 전에서 야세레 셰다바자 운들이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르세레세 동에서 서전에서 머리 소아레 들레세 조세 도아라 샤베 보자드레베서 동정야서 아버리가 맹그라베서 여래지라 여자라 온이라 셰레 조로셔 보안드레 비아세 도안나라 전들의 바자샤 성령세 성령 시원이어서 아버리 왕자라 서자라 성령의 영향 예수의 도지하저 세도합나이다. 아버리 자라 원노래 세도합나이다. 존들의 세도래 존들의 세도여서 아버리 저 예변들의 예수 예수 존들의 세도를 세도니 아버리 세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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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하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리 믿음으로 정하게 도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리 정하라 세배가 장이라 응답의 또 아버리 시간에 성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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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나의 보라면서 나의 가족가라면서 나의 민족가라면서 모든 아버라면서 모든 현장들에게 성령여 역사여 주옵소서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들 아버지 주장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저쪽에 서령의 능력 아버지 인생 되시도록 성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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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아버지 성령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여 주옵소서. 아버지 성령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으로 성인하시도록 성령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렘난들 받아라시여 아버지 기도가 되어 주시옵소서. 무한대한 영광 누리기 원하오니 아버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말씀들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무한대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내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불같이 바람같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의 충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너희 안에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나를 부르라, 나를 믿으라 영원히.
힘도 아니 능력도 아니 오직 나의 신으로 오직 나의 성령으로만 힘도 아니 능력도 아니 오직 나의 신으로 오직 나의 성령으로 할 수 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주의 유집사님 기도 가능하십니까? 자, 켄터키의 박경자 집사님 마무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의 은혜로 아버지의 강가에 생명의 물 강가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옵시며 이렇게 기도와 찬양으로 또 마지막 하루의 마무리 시간을 짓게 하시고 또 저에게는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늘 언제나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정말로 양떼가 아버지 목자의 그 음성을 알아듣고 따라다니듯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아버지의 음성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갈 따라다니는 우리가 되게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온전히 마지막 때 아버지 귀하신 뜻을 또 청지기의 삶과 또 파수꾼의 삶을 감당해내는 아버지 우리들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건강 주셔서 하루 마무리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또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하시고 이 밤에도 평안한 밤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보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함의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슈아 샬롬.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